지금 가는 거야? 아니, 연락 오면 내려오라 한 거 같은데. 그거 다 들고 가야 돼. 야, 우리 이런 집 처음 타.
천문이 가는 천문. 천문.
사무야. 예.
저기 그제 이런 뭐 뭐 뭐 뭐 무슨 말에 있으면 막 손 대려고 막 지랄할 거야.
예. 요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꼬이 꼬이 넘어갈 사람은 어디 있고.
그러니까.
그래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여기 봐, 물 없잖아.
저 위에 전부 저 어,
없는 수준이 아닌데.
난리네 난리다.
계곡에 물이라고는 없네.
응. 요, 요 조금 있네, 여기. 아이고. 할머니 가방 들어드려.
요 그늘이 요
안 나와?
자, 앞으로 앞으로 한, 한 삼십 년만 더.
건배. 내년에도 오고.
<laughs>
나를 위한 김치야? 응. 오늘 카메라가 너무 많은데 내 꼬라지가 너무 힘들어.
예.
나도야. 브이헤드 엄마. 응? 브이헤드. <laughs> 완벽하다.
잘 나온다, 엄마.
나
누워, 누, 눕고
누워서 누워서 발을 올려.
깊어 저기.
여기 딸, 아들, 엄마, 아빠 다 청소하고.
사람을 바꿔 그래도.
받아야 되는데.
이제 같이 벗는다. 뭐야, 난 편법 쓰고 있었네. 편법 쓰고 있었네. 한쪽만 햇빛 보고 있어. 원래 바로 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닌가?
이 바람이 불어서 야가 열을 뭐 안 받았는데.
아, 맞네. 엄마 당황했지?
응. 소리가 왜 안 나지?
<laughs> 어. <laughs>
이걸 누르면서 톡톡 누르면서 해야지 더 바삭하고 노릇노릇해지는데 지금. 찍을까? 아, 찍고 있네.
어.
하나. 높이, 약간 높이. 아, 네, 이걸 돌려서 딱 네가 착지 이 아가 내려올 때 위치를 네가 잘 봐놔야지. 이렇게.
맛있다. 찍고 있어? 어. 오, 연이 잘한다.
김민서.
아빠 봤어?
김치 뭐한데 봐.
야, 사람이 먹으면 다 죽는다.
많이 올려야 돼.
<laughs> 잠깐 다시 해봐.
한 바퀴 돌았다. 아, 누가 아빠 진짜. 아, 그래, 종이 두 개를 딱 잘라서 오. 이걸 애벌로 해가지고 해놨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다 해가 같이 먹자. 뭔 말인지 알겠나?
아니 근데 엄마 이거 뿌릴 때 원래 파 뿌리를 뿌리는 거야?
응, 이스는.
어?
으악!
왜? 어머 얘네 왜 이래?
다 갈라져 버렸네.
행동?
응.
어.
응? 음, 근데
아까 아빠 나보고 뭐라 했어?
응.
다이소에 팔잖아.
다시 팔아.
파리.
참 싫어.
응?
있는 말이 치우시는
아, 진짜.
야, 뭐 이게.
진짜 안 되는데.
아,
손 조심해. 이걸 안 <laughs> 소리가.
예, 우리는, 우리는, 우리는 가지고.
먹어도 되겠나?